안녕하세요. 오늘 강의에서는 이제 저희가 Handlebars 통하여서 CSS framework인 Semantic UI를 이제 사용할 텐데요. 이제 Bootstrap 같이 이제 CSS framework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그냥 이제 클래스를 입력을 하면, 예를 들어서 어떤 클래스의 값을 입력을 하면 뭐 Bootstrap 같은 경우는 btn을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btn 같은 이런 클래스 입력하면 알아서 이제 styling이 돼서 저희가 스타일을 일일이 안 줘도 저희가 바로 깔끔한 저희가 디자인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엔 Bootstrap을 썼다가 이제 Semantic UI로 넘어갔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Semantic UI가 이제 색깔도 좀 더 많았고, 그때는 이제 그 밖에도 이제 다양한 미리 만들어진 이제 뭐 버튼부터 해서 뭐 progress bar 등등 많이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Semantic UI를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우선 Semantic UI를 이제 적용을 할 텐데 지금 우선 적용을 하기 전에 여기 보시면 불필요한 파일들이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파일들, 예를 들어서 44.html 같이 이제 필요 없는 파일들은 전부 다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지금 Handlebars 사용했기 때문에 HTML은 이제 더 이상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index HTML 파일도 지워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public도 이제 index.css 파일도 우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이제 저희의 앱이 약간 이제 정리가 되었죠. 저희가 필요한 여기 보시면 app.js를 보시면 Handlebars 이제 사용하게 되고, 그 다음에 static, 이제 저희가 파일들을 불러올 때 이 모든 static 파일들은 전부 다 public이라는 폴더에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 기본 이제 URL 값에 들어가게 되면 간단하게 home 이 render를 통해서 home hbs라는 파일을 이 레이아웃과 같이 여기 안에 있는 레이아웃 hbs를 통해서 여기 안에 body에 이렇게 렌더링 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또 object를 통해서 저희가 사용하는 Handlebars의 값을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Handlebars 통해서 이제 Semantic UI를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Semantic UI를 사용하는 곳은 이쪽으로 가시면 제가 이제 아래 링크를 달아놓을 텐데 여기 보시면 semantic 하이픈 그리고 ui.com 이라고 해서 semanticui.com이라는 웹사이트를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이제 여기서 간단하게 Semantic UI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이제 사용하는 방법은 맨 위로 가셔서 이쪽에 보시면 Get Started라고 있는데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바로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여기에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 다운로드 받는 방법이 나와 있고요. 이게 귀찮으시는 분들은 저희가 바로 여기 보시면 zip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이 압축된 파일을 이 다운로드 zip을 통해서 다운받아 주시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압축을 푸셔서 저희가 여기 있는 파일들의 몇 가지만 가져올 거예요. 여기서 이 파일들을 전부 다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압축된 파일이 풀렸으면 여기 보시면 여기 아래에 있는 semantic.min.css라는 파일과 여기 보시면 semantic.min.js라는 이 두 가지 파일을 우선 저희가 static 폴더에 넣어줌으로써 저희가 이것을 layout hbs에서 불러올 수 있게 setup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현재 가지고 있는 이 폴더에 이 두 가지 값을 옮겨줄 텐데요. 이 두 가지 값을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저희가 넣고 싶은 이 public이라는 곳에 가져와 주신 후 네, 여기서 이 두 가지 파일을 드래그해서 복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파일이 완성이 되었고 여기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semantic이라고 해서 이 semantic 폴더 만들어 주시고 여기에 이 semantic min.css와 semantic min.js 파일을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불러오는 방법은 semantic slash 해주시고 이 두 가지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겠죠. 네, 이것을 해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쪽으로 나가셔서 레이아웃으로 가셔서 이 레이아웃에서 링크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CSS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는데 여기에 들어갈 것은 여기서 rel을 해주시고 여기에 style sheet 이제 CSS를 불러오는 작업이죠. 그리고 href, href에 저희가 이제 불러올 경로, 저희가 이제 static 폴더를 사용하기 때문에 현재 있는 경로에서 이 현재 있는 경로는 이제 public이 되겠죠. public에서 semantic이라는 폴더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semantic 폴더 안에 있는 여기 보시면 semantic.min.css 이 파일을 불러와 주도록 하겠습니다. semantic.min.css. 그리고 이제 이것이 이제 그 CSS 파일을 불러오는 작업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스크립트라고 해서 이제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불러와 줘야겠죠. src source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이 불러올 자바스크립트 파일 경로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semantic이라는 폴더 안에 있는 semantic.min.js라는 파일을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저희가 layout.hbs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이 semantic css와 js를 불러올 준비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것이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home.hbs로 가셔서 여기에 간단하게 여기에 div 이 버튼이라는 것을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hello라는 버튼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버튼의 클래스는 간단하게 UI button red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 터미널로 가셔서 이 터미널에 npm run dev를 통해서 이 nodemon을 통해서 이제 파일에 변화가 있을 경우 이제 서버가 재실행될 수 있도록 해주는 이 작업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사용하는 브라우저로 가셔서 localhost 이렇게 3000을 들어가게 되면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있는 홈을 통해서 여기에 보시면 hello라는 지금 이 버튼이 완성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Semantic UI를 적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대표적인 CSS 파일 아니면은 이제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넣으실 때는 여기 보시면 이 layout HBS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 Semantic UI에서 보시면 이 메뉴에 사용하는 방법들이 전부 다 자세히 나와 있고 예를 들어서 버튼만 보시더라도 여기 보시면 버튼을 사용하는 방법과 버튼을 그 아이콘과 같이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그 밖에도 이제 다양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Semantic UI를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고 자신의 이제 포트폴리오나 웹사이트를 만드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다음 강의에서는 여기 보시면 레이아웃에 있는 이 페이지를 통해서 이 여기 보시면 미리 setup이 된 이 페이지들이 있거든요. 여기 있는 페이지에 fixed menu라는 페이지를 사용해서 간단한 저희의 앱의 structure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